Personal brand를 구축하는 그 네 가지 단계, 자기 스스로를 한번 탐색해보는 그 self discovery 해보는 게 첫 번째 personal brand. 어, 보통 마케터들은 일 인 기업화, 자기 사업, 나만의 사업, 엠지 세대들이 꿈꾸는 나만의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personal brand가 반드시 필요합니다. 개개인의 personal brand를 구축할 첫 번째가 자기 탐색의 시간, 두 번째가 자기 가치와 그 메시지, 브랜드 철학, 브랜드가 이 전하는 메시지거든. 그래서 철학이나 또 하나는 내가 행동에 옮길 때 보여지는 그런 사명, 그걸 미션, 그리고 왜 하는지 하는 부분. 세 번째가 그 branding하고 이제 컨텐츠와 branding하는 것 또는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. 뭐 컨텐츠, 뭐 에스엔에스, 미디어, 뭐 여러 경로, 뭐 커뮤니티 여러 경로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걸 branding하고 다음에 이제 컨텐츠들을 알려주는 작업. 그러다 보면은 네 번째 단계가 이제 관계가 확장되고 신뢰가 형성되고 비로소 connection하고 이제 influencer가 되는 거죠. 이때 신뢰 또는 임팩트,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zero to impact의 선한 영향력이 발휘되는 겁니다. 그래서 personal brand 구축 사 단계, 뭐 어떤 데는 칠 단계, 육 단계, 그건 여러분들 방식으로 정하는데 큰 줄기로 여기 여기 여기에서 어떤 것들을 내가 개발하고 보충해야 되는 거를 생각해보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.